안녕하세요, 루미니입니다. 오늘은 그 딸기 젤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이때까지 만든 젤리들을 보시면 이게 어제 만든 딸기 젤리가 있는데 이게 되게 뭔가 마음에 안 들어서요. 딸기 젤리를 한 개 더 만들려고요. 그래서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알약 틀이랑 저는 딸기 젤리니까 딸기 토핑 준비해줬어요. 저는 두 개. 지금 딸기, 젤, 딸기 토핑이 좀 많아서요. 다음 섞을 곳이랑 섞을 것 하고 레진 준비해주세요. 일단 안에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요. 지금 제가 이게 안 열려요. 그래서 이렇게 열어야 돼요. 지금 이게 끝쪽에 있는 게 덜 닦여서 굳었거든요. 그 상태로. 그래서 이게 지금 요렇, 요런 식으로 해야 돼서 지금 너무 불편해요. 확 나올까봐 이게 붓다가. 그래서 이게 좀 짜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. 헐, 벌써 일 분 이십, 일 분 십 초나 지났어. 제가 레진 잘, 관리 잘못한 제 탓이죠 뭐. 아이고. 아이고. 이렇게 카메라 거치대가 살짝 연약해서. 하고, 아, 벌써 시간이 애매모호하게 됐어. 제가 이게 포핑쿠키를 사서요. 이걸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 올라갔나요? 안 올라갔다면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게 제가 그 이게 십오 분 정도 걸려서 이게 좀 영상이 길어요. 그래서 아, 네, 죄송합니다. 잠시 끊겼죠. 제가 뭘 떨어뜨려가지고. 네, 딱 빨간색 물감도 준비해주세요. 아까 그 설명하던 게, 아, 그래, 햄버거 포핑쿠키 올리려고 했는데 십오 분이라서 이게 올라갔는데 일 점 구 기가바이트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올렸어요. 진짜, 진짜 한 1시간 정도? 처음 업로드할 때 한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올렸어요. 이제 그 뭐지? 제가 핸드폰으로 올리기 때문에 이게 떠요. 알림이. 그럼 여기 막 그 뭐지? 유튜브 업로, 동영상 업로드 완료. 네, 햄버거, 해피키친 햄버거 만들기. 그게 떠요. 근데 뜨는데 이게 가다 보면 아직도 처리 중인데 막 돼 있다고 그래요. 저는 그래서 처리를 끝나고 이제 완벽하게 올렸는가 하면은 재생하는데 문제가 생겼다면서 그래서 조금 기다렸어요. 하고 근데 저는 이게 영상이 안 올라가요. 지금 어제도 한 두 번 정도 시도를 했거든요. 근데도 이게 안 올라가니까 지금 그래서 제가 아니면 그냥 안 올리려고요. 다음에 올리거나. 네, 이제 여기 알약 틀에다가 부어줄게요. 근데 양이 왜 이리 적지? 저만 그런가요, 지금? 양이 왜 이리 적게 느껴지지? 이렇게 부어주세요. 제가 진짜 못 올릴 것 같고요. 계속 시도는 해볼게요. 그래서 이게 언제 찍은 거냐면요. 그날 시내 갔다 와서 그 후기 올리고 바로 찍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. 양이 왜 이리 되게 적지? 적게 느껴지지? 아닌가? 진짜 적은 건가요? 아니면 저만 적게 느껴지는 건가요? 아, 그리고 이제 쪼마 말고 미사사 써보려고요. 미사사가 친구들 말로는 덤이 좀 크다네요? 네, 덤이 좀 크대요. 그리고 덤도 종류도 좋고, 저번에 진짜 저는 덤이 첫 번째로 시켰을 때는 그냥 사탕 왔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켰을 때는 그, 그 토핑? 딸기 토핑이랑 오렌지 토핑 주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아, 이것도 좋은 건가? 하면서 그냥 기다리고 있었는데, 미사사는 막 얼마에 그 막 토핑 몇, 아, 그, 그 뭐더라? 덤 몇 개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. 친구들 말로 들어보니까. 그래서 되게 미사사가 훨씬 더 좋고, 그 경, 아, 레진도 대자 살려고 하는데 제 계획으로는 대자도 그 조그만한 마을보단 크다네요. 이게 대자 크기가. 그래서 그냥 이제 한번 미사사 써보고 좋으면 계속 미사사 써보려고요. 네, 이렇게 방향은 그냥 이렇게 제각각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묻은 건 닦아주기. 아까 이거 포스트잇 꺼내서 한 거예요. 다음에 이제 저 이거 말려줄게요. 이제 말린 샷은 제가 따로 이거 다음 영상 찍을 때 보여드릴게요. 아, 제가 할 말이 있었는데 뭐였죠? 아, 뭐였지? 아, 할 말이 있었는데 없나요? 제가 할 말 생각나면 뭐 다음 영상에 해드릴게요. 네, 이상 루민이었고요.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안녕.